안녕하세요. 바치올 제이크입니다. 드가 복귀를 했어요. 자, 이 변동성이 심해요, 지금. 그쵸? 그럼 여기서 단타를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봅니다. 30분 봉을 먼저 보고요. 예. 자, 봅니다. 자, 30분 봉을 보고 기다려요. 지금은 기다려요. 기다립니다. 이게 내려갈지 안 내려갈지 아무도 몰라요. 그리고 기다려요. 윗꼬리를 잡죠. 아랫꼬리를 잡죠. 아랫꼬리를 잘 봐요. 조금 요 정도까지 올라왔다 다시 내려오면 그때 셀 찍어도 돼요. 2분대니까. 자, 봐요. 자, 5분까지 여기까지 올라오면 좋겠다. 아직은 아니에요. 좀 참아요. 자, 안 올라오면 패스. 단타하는 법인데, 단타. 자, 욕심 부리면 안 되고 단타는 손절도 칼같이 해야 되는 자리라. 자, 아랫꼬리 잡아줘. 더 올라와. 더 올라와. 자, 더 올라와, 더 올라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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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올라와야 돼. 더 올라와. 자, 1분 58초. 자, 제가, 자, 봐요. 그쵸? 계속 올라오죠? 아직은 아니에요. 막 고민이 생겨도 안 돼요. 지금. 자, 봅니다. 아직은 아니야. 튀어. 아직은 아니야. 이게 꼬시는 거예요, 지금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요. 자, 여기서 재차 이탈하면 셀이에요. 자, 30초 남았을 때 이탈하면 셀입니다. 1분 19초 남았죠? 잘 봐요. 자, 무조건 셀이에요, 이거는. 좀만 기다려요. 자, 좀만 기다려요, 좀만. 다음 봉 볼게요, 다음 봉. 참아야 돼, 참아야 돼. 참아야 하느니라 해요. 자, 급등성이 있게 변동성이 심할 때는, 자, 셀 해요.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. 잘 봐요. 제가 비중을 좀 실었어요, 이거는. 자, 비중 실어 매매한 거예요. 자, 이번 봉 이제 거의 마감이 되죠. 자, 자, 참아요, 참아. 이제 매매했기 때문에 기다려요, 기다려. 지금 비중을 실었어요. 두 개나 실었어요. 자, 100개는 나야 되지 않을까? 자, 봅니다. 괜찮아, 괜찮아. 3, 2, 1, 음봉. 음봉. 더 떨어져. 더 떨어져. 더 떨어져. 더 떨어져. 100불만 먹자. 더 떨어져. 더 떨어져. 자, 100불 먹었죠. 이렇게 먹는 거예요. 아시겠죠? 딱 맞췄죠? 변동성 매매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